낙랑공주와 호동왕자의 이야기는 한국 고대사의 비극적 로맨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낙랑국 왕 최리의 딸인 낙랑공주는 고구려의 호동왕자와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자명고는 외부 침입을 감지하는 드럼 같은 장치인데 호동왕자는 낙랑공주에게 자명고를 파괴하도록 설득하였고 낙랑공주는 사랑과 가족 및 국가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결국 낙랑공주는 호동왕자의 사랑을 선택해 자명고를 파괴하게 되었고 자명고는 찢어져 그 기능을 잃은 채 나뒹 굴렀습니다. 이를 안 고구려 군대는 손쉽게 낙랑을 침략할 수 있었고 자명고 없는 낙랑은 한순간에 무너져 불태워졌습니다. 결국 낙랑공주는 자신의 배신으로 인해 아버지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아버지 용서를 빌면서 호동을 그리워합니다. 호동왕자와 낙랑공주 이야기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으며 남녀 간의 로맨스 차원을 넘어 고대 한국의 역사적 사건과 사회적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